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십이월 십구일 있었던 러시아 국방부 확대회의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연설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 외교정책의 우선순위를 설명했습니다. 주권과 영토보전, 세계에서의 세력균형을 달성하는 게 목표인데 이 모든 것은 우크라이나 위기를 끝내지 않고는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에서 분리하고 러시아와 유럽의 관계를 끊으려 했다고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의도적으로 러시아와 유럽을 갈등으로 끌어들였고 그런 의미에서 그들은 목표를 달성했으며 재정 책임과 부담도 유럽에 옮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가 달리 행동할 옵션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늘날 유럽 정치인들의 의지가 약하고 의지가 없는 세대는 미디어, 경제, 정치에 엄청나게 의존하기 때문에 저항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유럽의 주요 언론 매체에서 어디를 가리키든 최종 수혜자는 삼, 사 년 후 미국의 일부 재단이라면서 모든 게 해외에 있다고 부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어릴 때 그리고 학생 시절부터 특수기관이 유럽의 지지자들을 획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우크라이나 인근 국가들이 현재 키예프가 통제하고 있는 이전 영토를 반환하기를 원한다고 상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인이 소련을 창설했을 때 인구와 광대한 역사적 영토, 엄청난 잠재력을 우크라이나에 넘겨주고 여기에 막대한 자원을 투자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스탈린의 결정 때문에 서방 땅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스탈린이 폴란드 땅이었던 르보프 등 서부 지역을 우크라이나에 편입시키고 폴란드를 달래기 위해 독일, 단치 등을 폴란드에 줬다고 말했습니다. 또 스탈린은 루마니아와 헝가리 땅을 우크라이나에 기부했다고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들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역사적 사실을 알고 있으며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영토를 잃은 국가들, 특히 폴란드는 영토 회복을 꿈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만이 우크라이나의 영토 보전을 보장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역사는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을 것이며 여기에 러시아는 간섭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러시아의 것을 포기하지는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이 의미심장하게 들리는데 푸틴의 의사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분쟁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 있으며 적절하다고 판단되는 대로 군사 행동을 자유롭게 수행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초 우크라이나에 출병했을 때 설정한 목표를 바꿀 의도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군은 상당한 사상자를 냈고 예비 병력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키예프의 반격이라는 것이 최소한의 결과라도 진정한 주인에게 보여주려는 희망에서 동기가 부여됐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분쟁에서 러시아의 전략적 패배를 가하려는 서방의 시도가 러시아 군인들의 용기와 결의에 의해 좌절됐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국가의 군대가 더욱 강력해졌고 국방산업이 더욱 유능해졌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 연구원들과 근로자들이 전장의 요구에 서구보다 더 빠르게 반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기 공장은 이천이십삼 년에 생산량을 평균 이 점 칠 배 늘렸고 가장 수요가 많은 제품의 경우 무기 생산량을 최대 일곱 배 늘렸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서구 군사 장비에 대한 진실이 드러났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가 상당한 전장 손실을 입고 있으며 반격이 외국 후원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은 회의에서 군사작전이 시작된 이후 키예프는 만 사천 대 이상의 탱크와 보병 전투 차량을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